이렇게 그냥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여기 있는 선을 이렇게 연장시켜서 여기까지 끝. 너무 딱 그려주실 필요는 없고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그냥 뼈 있는 부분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어떤 건 선을 많이 그리기도 하고 어떤 건 선을 길게.
And With you.
안녕하세요. 로지드로잉의 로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림 그릴 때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 어디인가요? 얼굴? 아니면 눈? 제 생각에는 손가락 그리는 걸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어릴 때 손가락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엄지가 이 정도에 있고 손가락 4개는 다 똑같고 어떤 때는 새끼손가락이 더 길기도 하고 이런 데가 있었는데 한번 제대로 마음을 잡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쉽게 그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손가락을 쉽게 그릴 수 있는 그런 팁을 가지고 한번 같이 그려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대한 쉬운 방법으로 이 손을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원리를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연습이나 이런 것들은 스스로 꼭 해주셔야 되는 걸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응용하는 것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걸 기초로 스스로 응용하는 걸 많이 연습해야 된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패드가 있으신 분들은 아이패드로 연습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종이에다가 연습을 하셔도 돼요. 저는 오늘 지우개가 없어서 아이패드를 가지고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러분 종이컵 다들 아시죠? 종이컵 그리는 거 되게 간단하잖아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고 이렇게 아래로 갈수록 얇아지게 그려준 다음에 얘랑 같은 둥글기로 이렇게 조그만 원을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 손을 그릴 때 이 종이컵을 그릴 줄 아시면 일단 반은 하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차피 저희는 손을 그릴 거기 때문에 너무 정확하게 그리려고 노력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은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너무 빡빡하게 하지 않도록 한번 노력해서 그려볼게요. 자, 이 종이컵을 다 그리셨으면 똑같은 종이컵을 위에다 얹어주시면 되는데 이 위에 있는 종이컵의 길이는 본인이 원하는 길이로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저는 손가락을 더 길게 하고 싶다 하면은 한 요 정도로 길게 잡아주시면 되고 비슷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좀 비슷한 길이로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길이를 대략적으로 잡아보셔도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해서 잡아볼게요. 먼저 이렇게 길이를 표시해 주신 다음에 그리면 더 수월하게 그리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위로 그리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이렇게 돌려서 그냥 여기다가 얘랑 비슷한 길이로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그냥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그 다음에 이 종이컵에다가 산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완만하게 그려주셨으면 이 종이컵의 절반 정도를 이렇게 표시를 연하게 해주신 다음에 이 가운데를 기점으로 이렇게 살짝 언덕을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더 뾰족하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마찬가지로 언덕을 그려주세요. 이 네모 안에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언덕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 산 안에다가도 동그라미를 들어가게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있는 선을 이렇게 연장시켜서 여기까지 끝까지 오게 해주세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커다란 동그라미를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연장선을 그려주세요. 되셨나요? 다 되셨으면 여기 이렇게 가운데에 점을 찍어주시고 사탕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막대기를 꽂아주세요. 가운데에다가 막대기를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에다가 얘보다 조금 더 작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그려주셨으면 이제 이 부분에도 또 이렇게 막대기를 연장시켜 주시고 더 작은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점점점 작아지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셨죠? 그려주셨으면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동그라미를 그려줄 건데 이 동그란 부분이 뭐냐면 저희의 손가락이 움직이는 관절 부분이에요. 그래서 관절을 먼저 표시를 해준 다음에 손가락을 그려줄 거거든요. 저희 지금 보시면 손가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고 여기에 하나 엄지손가락에 관절이 들어갔으니까 이 부분에는 4개의 관절만 들어가면 되겠죠? 이 4개의 관절이 들어가려면 하나, 둘, 셋, 3개의 분리선이 필요해요. 일단 먼저 반을 나눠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반을 나눠주시고 그 다음에 또 반을 나눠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런 다음에 이 칸 안에 들어가게 동그라미를 마저 그려주세요. 너무 딱 그려주실 필요는 없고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요 안에 쏙 들어갈 정도로만 그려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그다음에 왼쪽, 오른쪽 비슷한 크기로 선을 나눠주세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도 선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가운데에다가 다음에 얘랑 똑같이 이렇게 막대사탕을 꽂아주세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렇게 3등분을 해서 여기는 이렇게 선을 이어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적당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얘보다 작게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가운데에 선을 이어주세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 거의 다 끝났어요. 여기 엄지손가락 부분도 연결을 이 동그란 부분 옆쪽으로 연결이 되게 이렇게 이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벌써 손은 거의 마무리가 됐어요. 이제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신 분은 레이어를 살짝 투명도를 조절해서 연하게 해줄게요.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해주세요. 그리고 혹시 종이에다 그리신 분들은 살짝 미술용 지우개를 넓은 면을 이용해서 이게 지우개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살살 옆으로 쓸듯이 지워주시면 스케치선이 남도록 지워주실 수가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좀 잘 보이도록 이렇게 투명도를 살짝만 줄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셨으면 손톱부터 한번 그려볼 건데요. 여러분 본인의 손톱을 직접 관찰을 하셔서 그려주시면 더 사실적인 손가락을 그려주실 수가 있어요. 자, 저는 지금 보면 손가락이 살짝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런 동글동글한 느낌으로 먼저 손가락을 그려줄 거예요. 지금 여기 이 동그라미랑 비슷한 크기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손톱을 그려주셨으면 이제 엄지손가락에 손톱을 그려주면 되는데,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면 엄지손톱은 살짝 이렇게 측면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면을 다 그리는 게 아니고 반 정도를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휘어진 느낌으로다가 손톱의 반을 그려주시고요. 이제 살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살을 그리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게 사람마다 다 손가락 모양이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관절 부분이 살짝 더 튀어나와 있고 이렇게 그냥 뼈 있는 부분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관찰하셔서 그려주시면 되고, 또 이렇게 손톱 옆에 살짝 이렇게 볼록한 느낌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톱에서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손톱 옆에서 살짝 볼록하게 나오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 손가락을 자연스럽게 그리는 팁은 이렇게 먼저 한번 볼록하게 그렸으면 살짝 여기서 한번 멈춰주시고 이 관절이 있는 부분에서 살짝 튀어나왔다가 들어가게, 들어갔다가 튀어나오게, 들어갔다가 튀어나오게 정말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돼요. 지금은 이렇게 손가락을 딱 붙인 상태여서 그렇게 굴곡에 많이 신경을 안 쓰셔도 되지만 나중에 응용하실 때는 이렇게나 이런 식으로 생긴 손가락을 그리실 때 이런 굴곡을 잘 관찰하시면서 그려주시면 더욱더 사실적인 손가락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좀 붙어있기 때문에 겹치도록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손가락을 그려주셨으면 이제 여기 엄지손가락으로 연결이 되는 부분을 그려줄 건데요. 이 부분도 보시면 여기가 살짝 튀어나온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완만하게 살짝만 그려주시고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U자 모양으로 연결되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리셔도 되지만 보시면 이렇게 한번 겉에서 움푹 파여있고 속에서 개구리 발가락처럼 붙어있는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시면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생각하셔서 그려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자, 엄지손가락 부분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주름이 구부러지는 부분은 이렇게 쏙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돼요. 정말 미미하게 이렇게 구부러지는 부분을 그려줬어요. 이제 이 부분도 보시면은 손톱에서 살짝 살이 튀어나와 있잖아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손톱의 옆모습이 이렇게 있으면 바로 이렇게 살이 나오는 게 아니고 살짝 이렇게 튀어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이 부분을 튀어나오게 그려주시고 이 관절 부분도 살짝만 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좀 더 튀어나오게 그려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이 부분을 조금 더 튀어나오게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그려주셨으면 이 약지손가락 부분도 그려줄 건데요. 이 부분도 여기 부분이 좀 더 튀어나왔잖아요. 그래서 약지손가락 부분의 관절도 살짝 튀어나오게 그려주시고 최대한 손을 관찰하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제 손목까지 연결시켜서 살짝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그려줄 건데요. 보시면 여기 튀어나온 뼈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 전에 있던 레이어에다가 살짝 연하게 그려서 같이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 부분도 보시면 여기가 좀 더 튀어나왔잖아요. 이렇게 이 부분을 살짝 튀어나오게. 자, 이렇게 다 그려주셨으면 이제 손에 있는 주름을 디테일하게 그려줄 건데요. 일단 형태를 다 잡았으니까 제 레이어는 살짝만 더 투명도를 낮추도록 할게요. 이제 주름은 얇은 선으로 하시는 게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선을 더 얇게 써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관절이 있는 위주로 그려주시면 되는데 안에 있는 건 작게, 겉에 있는 건 크게 이렇게 주름을 그려주시면 쉽고 자연스럽게 그려주실 수가 있어요. 너무 똑같이 그리면 부자연스러울 수 있으니까 어떤 건 선을 많이 그리기도 하고 어떤 건 선을 길게 그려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지손가락 부분도 주름이 반 정도만 이렇게 보이도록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손가락 부분도 주름이 자연스럽게 사라지도록 얇은 선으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이 부분에 뼈가 보이시죠? 근데 이게 움직이면 이렇게 그림자가 생겨서 살짝 이런 부분을 잡아주시면 더 좋아요. 자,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려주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손톱의 반달 부분을 그려주시면 더 디테일한 손의 모습을 그려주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손을 간단하게 그려봤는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알려드린 도형으로 그리는 방법을 가지고 응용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거나 다양한 응용 동작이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 이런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마찬가지로 종이컵을 그려주시는데요. 이제 관찰이 좀 필요해요. 먼저 종이컵을 그리는 거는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여기에 이렇게 지금 이 부분이 종이컵이 들어갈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종이컵을 그려줬고 이제 여기 엄지손가락이 들어갈 산을 그려줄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손가락 두 개가 들어갈 모양을 잡아줘야겠죠? 이 위에 제가 벙어리 장갑을 끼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천을 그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먼저 길이는 이 종이컵이랑 비슷한 길이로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손가락이 저는 세 번째 손가락보다 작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기울기를 잡아주시고 마찬가지로 3등분 가운데에 먼저 선을 그려주시고 요 두 개의 반, 요 두 개의 반에 표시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지금 먼저 첫 번째 손가락 기울기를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가 있잖아요. 그래서 살짝 바깥쪽으로 나가게 선을 그려주시고 그거에 맞게 일자로 쭉 선을 그려줄게요. 이제 두 번째 손가락은 거의 이렇게 곧게 뻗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곧게 두 번째 손가락을 그려줄게요. 나머지 두 번째 손가락은 구부러져 있잖아요. 먼저 지금 요 끝이 있는 부분을 보면은 약간 이 손바닥의 절반 정도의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절반 정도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구부러진 부분은 이 손가락 중간에 반 정도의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먼저 여기 가운데 반을 표시를 해주시고 그 가운데를 또 표시를 해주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 있는 걸 잡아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반을 표시해 주시고 그 다음에 기울기를 잡아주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새끼손가락은 거의 이 손바닥 여기 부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끝에쯤에 닿도록 이렇게 기울기를 잡아주시면 돼요. 헷갈리는 선들은 지워줄게요. 지금 요 가운데 손가락을 기준으로 보면 이 가운데 손가락은 되게 직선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 네 번째 손가락은 조금 더 기울기가 이렇게 안쪽으로 되어 있죠. 그걸 보시고 이렇게 안쪽으로 <clears throat> 기울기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살짝 새끼손가락이 더 작으니까 위쪽으로 올라가게끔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마찬가지로 엄지손가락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돌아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이드라인을 잡아준 다음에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위치할 길이를 잡아주시고요. 그 가운데에다가 동그란 관절을 그려주시고 끝에다가 마찬가지로 관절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얘네도 관절을 그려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관절이 있을 거니까 이렇게 관절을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아까랑 마찬가지로 불투명도를 조절하시거나 지우개로 살살 지워주시고 위에다가 피부를 입혀줄 거예요. 여기 엄지손가락 부분 마무리 해줄게요. 자, 여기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도형으로 하실 땐 꼭 직선으로 먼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처음부터 곡선으로 하시려다 보면은 나중에 모양이 예쁘게 안 잡힐 수도 있고 속도가 오히려 더 더디게 갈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는 무조건 직선과 원으로만 그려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저는 이번에는 손목까지 한번 한꺼번에 그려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도형을 그려주시고요. 이제 이 위에다가 살을 입혀줄게요. 지금 이 포즈에서 손톱이 보이는 거는 네 번째 손가락이랑 다섯 번째 손가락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먼저 이 부분에 손톱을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손톱이 안 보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관절이 있는 부분에서 살짝 멈췄다가 이렇게 강약을 줘서 그림을 그려줄게요. 자, 여기도 보시면 이 동그라미 그대로 이렇게 살이 가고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부분인데요. 지금 이렇게 벌렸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U자 모양으로 그려줄게요. 사람마다 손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꼭 본인의 손을 관찰하면서 그려주시길 바랄게요. 주름 모양이나 손금, 그 다음에 손 두께나 길이 같은 것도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어떤 손을 보고 하느냐에 따라서 이 그려지는 손의 모양이 달라질 거예요. 제 영상이랑 너무 다르다고 왜 나는 다르게 그려지지 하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제 영상은 틀 잡는 거에만 초점을 두시고 나머지 형태 잡는 건 본인이 보시는 걸 관찰하셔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만 보고 하는 것보다는 내 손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의 손, 그 다음에 다른 자료들을 보면서 연습을 더 많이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손 모양은 계속 이렇게 바뀌잖아요. 나도 모르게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 놓고 사진을 보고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도형을 잘 잡아 놓으시면은 나중에 정말 수정하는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도형으로 하라고 말씀드린 거를 새겨 들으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 이렇게 지금 저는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이렇게 주름이 생겨서 주름 있는 부분까지 손금을 그려줄게요. 손금 있는 부분까지 살려서 그려줄게요. 이제 레이어를 하나 이렇게 줄여주시고 더 줄여주시고 주름을 한번 더 디테일하게 그려볼게요. 손톱이 기신 분들은 이렇게 손톱이 튀어나오게 그려주셔도 돼요. 그리고 손에 보시면 자잘한 주름이 정말 많은데 그 주름을 다 살려서 그리는 것보다는 적당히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선 두께 조절이 어렵기 때문에 잘못하면 할머니 손처럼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두세 줄 정도만 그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얇게 그려주세요. 힘을 빼고. 어떠셨나요? 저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손을 그릴 때는 일단 하나의 기준을 이렇게 그려놓고 기울기를 이렇게 하나씩 잡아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포즈를 잡았으면 처음에 이렇게 그려놓은 이 손바닥의 길이를 가지고 비례를 잡는다거나 아니면은 이 기울기를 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그렇게 그리시다 보면 보다 쉽게 손을 그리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꼭 손 그리는 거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연습하셔서 멋진 그림을 완성하시기를 바랄게요.